안녕하세요. 어설픈 뚜로그입니다. 저희는 10개월 된 아기를 키우고 있는 부부입니다. 저희에게 6년 만에 예쁜 아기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아기의 성장 기록을 남겨보려고 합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외출해서 집에 가는 길에 스타필드에 잠시 들렸어요. 장난감 코너에 가봤는데 아기가 정말 좋아하네요. 실바니안 동물 인형들이 있는 코너였는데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엄마 아빠 안 사주고 뭐하는 거지? 라는 표정인 것 같아요. 집에 와서 아기를 씻기고 사촌 형한테 물려받은 동물책을 보여줬어요. 좋아할 거라는 예상과 달리 동물 소리가 나니까 무서워하더라고요. 아빠는 그 모습이 귀여워서 자꾸 장난을 치네요. 아빠랑 신나게 놀고 이제 자기 전 마지막 우유를 먹여요. 오늘도 열심히 크느라 고생했어. 잘 자고 내일 또 재밌게 놀자. 다음날 아기가 바나나를 먹고 있어요. 카메라로 자기 모습 보여주면 좋아한답니다. 아기가 벌써 핸드폰을 너무 좋아해요. 엄마 아빠도 핸드폰을 너무 좋아하니 당연한 걸까요? 아기가 커갈수록 같이 핸드폰 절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아기 간식으로 계란 지단을 붙여줘봤어요. 자기주도 이유식에 핑거푸드를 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불량 엄마는 매번 그렇게 주기 쉽지가 않아서 가능한 선에서 아기에게 제공하려고 하고 있어요. 맛이 없는지 냅다 버려버리네요. 버려놓고 저렇게 순수하게 쳐다보면 지난주에 무지개가 자주 떴어요. 저는 2번 정도 봤는데 혹시 보셨나요? 산책하다가 우연히 무지개를 만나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여러분 모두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참새 방앗간인 다이소에서 구매한 아기 장난감이에요.
아기에게 잡게 하고 늘어뜨려주면 좋아하더라고요. 이번에는 아기 밥볼 먹방입니다. 이유식을 동그랗게 뭉쳐서 아기가 스스로 집어먹게 해줬어요. 인상 쓰면서 냠냠 잘 먹네요. 이번 주는 아기가 이앓이를 하는지 밥 먹을 때 힘들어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자기가 먹도록 하게 해주니까 잘 먹네요. 다행. 아기 스스로 먹게 하면 흘리고 이런 거 신경 쓰면 안 돼요. 다 먹이고 씻기고 청소할 거 각오해야 됩니다. 이앓이 때문인지 이번 주는 계속 찡찡대네요. 이앓이 끝이 없어 자기를 찍는 모습에 갑자기 돌변. 맛있게 먹고 소화꺼. 집에 모기가 한 마리 따라 들어왔는지 아기 온몸에 다 물어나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마트에 나와서 향이 없는 모기약을 샀어요. 모기가 윙소리도 안 내고 도저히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요즘에 아기가 물을 마시지 않고 저렇게 뱉어버리더라고요. 조카도 저랬었는데 성장 과정인가 옷이 다 젖어버렸어요. 오늘은 어머니 카드 찬스로 배달 음식을 시켰어요. 계속 먹고 싶었던 소곱창과 돼지곱창 볶음을 시켰어요. 어쩌다 보니 곱창 파티. 소곱창이 먼저 도착해서 먹고 있어요.
여보 먹어봐.
모든 곱창 큰 거였나? 시키니까 짬뽕을 서비스로 주셨어요.
떡도 있다 여기.
와, 소곱창 오랜만에 먹는데 역시나 너무 맛있네요. 맛집 초이스 잘했어요. 다음날 주말이에요. 아기를 부모님이 봐주신다고 해서 맡기고 용산 아이파크몰로 데이트하러 왔어요. 남도분식 즉석 떡볶이로 먹고 싶었는데 아기가 있어서 항상 먹지 못했거든요. 마침 여기서 보이길래 들어왔어요. 즉석 떡볶이 자체를 정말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판 떡볶이는 그래도 자주 먹었는데 즉떡은 또 즉떡만의 맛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의 디저트는 뭐다? 볶음밥이죠. 셀프로 볶는 건데 물론 여기 양념이 맛있어서겠지만 너무 맛있게 잘 볶아졌더라고요. 대만족. 와, 이날은 하루종일 배가 안 꺼지더라고요. 이유가 뭐지? 맨 위층에 포켓몬 카드샵이 있더라고요. 포켓몬 덕후 그냥 지나칠 수 없쥬. 다행히 카드는 모으지 않는답니다. 포켓몬 카드로 대결하는 테이블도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게임 룰도 다 있나봐요. 신기방기. 또 아래층에 저희 부부가 좋아하는 마블샵도 굉장히 잘 돼 있더라고요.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했어요. 밥 먹고 아이 쇼핑하며 소화시키고 커피 수혈이 간절해졌어요. 커피 마시며 각자 할 일 하다가 아기를 데리러 갔어요. 집에 가는 길에 로또 명당을 발견했어요. 토요일 저녁이라 그런지 줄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홀린 듯 줄을 서버렸답니다. 여러분 모두 로또 당첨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